통일교 창시자인 문선명 총재가 오늘 새벽 별세했습니다. 통일교는 문 총재가 오늘 새벽 가평 청심국제병원에서 부인 한학자 여사와 자녀들이 임종을 지켜보는 가운데 운명했다고 전했습니다. 문 총재는 폐렴으로 인한 합병증으로 가톨릭대 서울성모병원에 입원했다가 현대의학으로 병세 호전이 불가능하다는 진단에 따라 31일 가평 청심국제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문선명 총재는 2008년 4월 7남 6녀 중 막내 아들인 문형진 목사를 통일교 세계회장으로 임명해 사실상 후계 구도를 갖췄습니다. 빈소는 청심평화월드센터에 마련되며 장례는 13일장으로 치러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천지TV 김미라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